제사십칠 편 일곱 저택 세계들 칠. 제오 저택 세계. 제오 저택 세계로의 수송은 모론시아 진보자의 생애에서 큰 전진을 의미한다. 이 세계에서의 체험은 참으로 예루살렘 생활을 미리 맛보는 것이다. 여기서 너희는 충실한 진화 세계의 높은 운명을 이해하기 시작하는데 이는 그들의 자연 행성이 발달하는 동안 보통 이 단계까지 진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저택 세계의 문화는 일반적으로 정상 진화 행성에서 빛과 생명시대 초기 문화에 해당한다. 또한 때때로 이러한 진보된 진화 세계에 거주하는 상당히 교양이 있고 진취적인 존재들이 하나 이상의 저택 구체, 심지어 모든 저택 구체를 거치지 않고 면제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다. 제사 저택 세계를 떠나기 전에 지역 우주 언어를 숙달한 후 이제 너희는 거주 자격을 갖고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전에 두 언어에 모두 능통할 수 있도록 유버르사 언어를 완전히 익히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모든 상승 필사자는 체계 본부에서 하보나까지 두 언어를 구사하며 초우주의 어휘를 늘리기만 하면 되는데 여전히 파라다이스에 거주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어휘 확장이 요구된다. 제오 저택 세계에 도착하면 순례자는 해당 번호의 과도기 세계, 즉 아들들의 본부를 방문할 수 있는 허가를 받는다. 여기서 상승 필사자는 다양한 신성한 아들 집단과 개인적으로 친숙해진다. 그는 이미 이 훌륭한 존재들에 대해 소문을 들었고 예루살렘에서 만나보았지만 이제 진정으로 그들을 알게 된다. 제오 저택 세계에서 너희는 별자리 연구 세계들에 대해 배우기 시작하며 여기서 다음 별자리 체류를 준비시키는 첫 강사를 만나게 된다. 이러한 준비 과정은 제육, 제칠 저택 세계에서도 계속되며 마무리 단계는 예루살렘의 상승 필사자 구역에서 이루어진다. 제오 저택 세계에서 우주의식이 진정으로 태어난다. 너는 점점 우주 마인드화가 되어간다. 이때는 시야가 크게 확장되는 시기이며 상승 필사자들의 확대되는 마인드 속에는 어떤 엄청나고 웅장하며 초월적이고 신성한 운명이 점진적 파라다이스 상승을 완수하는 모든 일을 기다린다는 생각이 떠오른다. 이 상승은 힘들지만 매우 기쁘고 희망차게 시작되었다. 대략 이 시점에서 보통의 상승 필사자는 하보나 상승에 대한 참된 체험적 열정을 나타내기 시작하며 공부는 자발적이고 사심 없는 봉사는 자연스러우며 예배는 자발적으로 이루어진다. 진정한 모론시아 성품이 싹트고 진정한 모론시아 존재가 진화하고 있다.